Good morning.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2년 6월 30일 목요일 부천 성인문해학교 차오름반 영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재는 교육부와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발행한 중학과정 1입니다. 여러분들 교과서는 38쪽을 펴주세요. 38. 아이고. 38쪽, 38쪽입니다. I can do it 이라는 써 있어요. 네. 우린 지금 일과 우리 인사해요 라는 영어 표현을 배우고 있어요. 그래서 만났을 때 인사, 그리고 헤어질 때 인사, 그리고 내 이름 소개하는 거 영어 표현을 배우고 있는데요. 마지막 끝부분입니다. 끝부분으로 확인 한번 해보자. 그런 I can do it. 나 할 수 있어 라는 확인 작업입니다. 자, 여기 I can do it이라고 여기 문장이 나와 있어요. I can do it. 예, I가 I죠. I는 I, 나라는 뜻이요. I am 누구누구 할 때 배우셨죠? 네, can은요. 나는 뭐뭐 할 수 있다. 그런 뜻이에요. Can. do는요, do라고 읽습니다. 그리고 it는 it, it라고 읽습니다. It. 네, 그래서 I can do it 이렇게 읽으시고요. 네, 난 할 수 있어 이런 뜻이에요. 난 할 수 있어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할 수 있는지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라는 거죠. 자, 1번 낱말을 따라 쓰고 알맞은 뜻을 선으로 이어봅시다. 그랬어요. 알맞은 뜻을, 네. 자, 1번, 조그만 1번이 보니까 따라 쓰라 그랬죠. 자, H 같이 따라 쓸게요. H. 여러분들도 책에 같이 이렇게 흐릿하게 써 있는 거 눌러서 쓰시면 돼요. H, E, L, L 한 번 더 있고요. 그 다음에 O 이렇게 쓰시면 되죠. H, E, L, L, O. 네, 이거 어떻게 읽을까요? 네, hello 이렇게 읽죠. H는 히읗 소리, E는 에 소리, 그 다음에 L은 리을 소리, 또 L이 하나 더 있죠? 그럼 그 위로, 밑으로, 위로 가죠. 네, 하나는 받침으로 가고 하나는 이렇게 위로 갔어요. O는요, 네, O 소리, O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읽어요? Hello 이렇게 읽어요. Hello는 무슨 뜻이에요? 처음에 만났을 때 인사, 전화 받을 때도 물론 hello 하지만 처음 만났을 때도 hello 이렇게 인사합니다. 그래서 여기 어떤 게 맞나요? 안녕이라는 뜻과 맞죠? 그래서 안녕이랑 안녕과 연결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2번 B 따라 거기 눌러 쓰세요. B 이렇게 쓰시고요. Y 이렇게 쓰시고요. E 이렇게 씁니다. 자, B는 무슨 뜻, 어떻게 읽어요? B, V, V. 그 다음에 Y는요, E나 I라고 읽어야 되죠. 그래서 I입니다. 여기서 E는 발음 없고요. 네. 그래서 bye 이렇게 읽으시고요. Bye는 무슨 뜻이에요? 네, bye bye. 네, 잘 가라는 뜻이에요. 잘 가. 그래서 잘 가에다가 연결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1번 됐죠? 자, hello하고 bye bye는 이제 익숙하실 거예요. 자, 2번. 보기에서 알맞은 말을 골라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보기를 보니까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하나는 네, 이렇게 써 있는데요. G O O D B Y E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읽을까요? G O O D는 good, B Y는 좀 전에 했죠? Bye 이렇게 해서 goodbye. 네, goodbye. 예, 이렇게 읽습니다. Goodbye. 그래서 이거 눈으로도 익히세요. G O O D 어쩌고 길면서 B Y E 이렇게 돼 있으면 goodbye구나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어요. 네, 자꾸만 써보시고 읽어보시고 하면 이제 나중에는 한눈에 딱 들어옵니다. 우리 한글 낱말 들어오듯이. 자, H, I는 어떻게 읽을까요? H는 히읗 소리, I는 아, I 이렇게 읽습니다. 그래서 hi, 네, hi 이렇게 있죠. Goodbye하고 hi가 있어요. 자, 그러면 1번에 자, 어떤 걸 넣어야 될지 볼게요. 1번은 가로에 어떤 걸 넣을까요? 뒤에 의미를, 뜻을 한번 볼게요. 뜻을 보니까 안녕 지호 이런 뜻이네요. 네, 안녕 지호. 그러면 안녕이라는 뜻에 해야 되겠죠? 네, 그럼 안녕은 뭐예요? 네, hello, 아니 goodbye하고 hi 중에서 어떤 거예요? 네, hi가 되겠죠. 그럼 여기는 hi, hi를 넣으시면 되겠죠. Hi 지호, JIHO는 지호라고 읽죠. 요거는 이름이에요. 사람 이름 지호. 네, J는 지읒 소리, I는 이 소리, H는 O 히읗 소리, G, H는 히읗 소리, O는 오 소리. 그래서 지호 이렇게 읽습니다. 그래서 hi 지호 이렇게 읽어요. 그 다음에 2번은요. 잘가 지호, 잘가 지호야, 지호 잘가 이런 뜻이니까 잘가라는 뜻은 goodbye하고 hi 중에서 goodbye죠. 네, 그래서 여기는 goodbye, G, O, O, D 여기까지는 good이고요. B, Y, E 예, B, Y는 bye, goodbye입니다. 그래서 goodbye 지호, 그래서 잘가 지호, 네, 이런 뜻이 이렇게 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 지호 해볼까요? Hi 지호, 네, 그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한 번 더 Hi 지호.
그렇죠. 그 다음에 잘가 지호 할 때는 goodbye 지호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한 번 더 goodbye 지호. 오케이. 네. 그 다음 장 3번 보시겠습니다. 3번 가로 안에서 알맞은 것을 골라 빈칸에 써넣어 봅시다. 그랬어요. 가로 안에서. 가로 안에를 보니까 네, 두 개가 이렇게 있어요. 가로 안에가 여기 가로 안에 이렇게 보니까 뭔가가 이렇게 슬래시, 여기 슬래시라고 하는데 요렇게 해서 하나는 AM 돼 있고 하나는 AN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뒤에 뜻을 보니까 나는 수미입니다. 이렇게 이런 뜻이네요. 그럼 나는 누구누구입니다 라는 표현 배우셨죠? I am ground game 생각나시나요? I am 누구누구, I am 영미, I am 순자 이렇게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랬을 때 여기서 I am SUMI는 수미, 예, 수미라는 이름이죠. 수미 이름이에요. 사람 이름 수미, 우리 책 주인공 수미. 네, 그래서 I am 수미예요. 그러면 여기 am이 들어갈까요? on이 들어갈까요? an은 on이라고 읽어요. 아직 요거는 배우지 않았어요. AM을 넣을까요? AN을 넣을까요? 네, AM이 맞죠. 요거죠. 요거를 요 빈 밑줄에다가 놓으시면 됩니다. A, M. 네, 이렇게 해서 I am 수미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I am 수미. 한 번 더 읽어볼게요. I am 수미. 네, 이거는 이제 입에 좀 익으시죠? I am 누구누구, I am 수미, I am 순자, I am 미나. 네, 이렇게. 네, 그 다음에 2번. 2번을 보니까 이번에는 두 개가 나오는데 얘도 가로 안에 앞에가 있네요. 가로가. 가로 안에 두 개가 나왔어요. 하나는 HI. HI 어떻게 읽어요? 네, 그렇죠. Hi 읽습니다. 그 다음에 BYE는 어떻게 읽어요? Bye 이렇게 읽죠. 그 다음에 이제 수미가 나왔어요. 뒤에 뜻을 보니까 잘가 수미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잘가. 그럼 잘가라는 뜻의 영어 낱말을 여기다가 쓰시면 되겠죠. 그럼 hi하고 bye 중에서 어떤 게 잘가라는 뜻일까요? Hi는 만났을 때 hi 누구 이렇게 인사하죠. 반갑게. 그런데 헤어질 때는 bye를 씁니다. 그래서 두 번째 bye. B, Y, E 이렇게 쓰면 되겠죠. B, Y, E. Bye 수미. 네, 잘가 수미. 네, 그래서 bye를 넣으시면 돼요. 네, 그 다음 4번 그림을 보고 이름을 소개하는 말을 써봅시다. 네, 이렇게 말풍선이 그냥 있고요. 우리가 이름을 소개하는 말을 여기다 써놓아야 돼. 보니까 남자 여자분이 있는데 남자분은 지호고요. 이름이. 여자분은 미나입니다. 예.
그렇죠? 남자는 지호, 여자분은 미나예요. 그러면 지호가 자기 이름을 어떻게 소개할까요? 어떤 표현으로 사용할까요? 네, 그렇죠. I am 누구누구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I, 말풍선이 작아서 바깥에도 씁니다. I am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남자분 이름이 뭐라 그랬어요? 지호라 그랬죠. 지호는 J, J는 지읒 소리, 그 다음에 E가 I고요. 호가 H, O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렇죠? 지호. 네, 지호. 자, 그 다음에는 여자분은 이름이 뭐예요? 예, 그랬더니 여자분은 I am은 똑같아요. I am. 그리고 미나죠. 미나는 미음이 M 소리고요. E가 I니까 I고요. 니은은 N이고요. R는 A고요. 그래서 미나. I am 미나. 네. 여기에 이제 지호나 미나 대신에 자신의 이름을 넣으면 자기 이름 소개가 되겠죠. 네. I am 지호. I am 미나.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는 입에 좀 많이 익으셨을 거예요. 자, 그 다음 장 넘어가세요. 40쪽. 네, 파닉스가 나오네요. 영어 발음 어떻게 하는지. 자, A가 나옵니다. A. 네, 소문자 이렇고요. 낱말에서 A, 또 소문자 A, 요거는 어떤 소리가 나냐면 에 소리가 납니다. 에. 네. 그냥 짧게 에 이렇게 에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에 이렇게 소리 내시면 됩니다. 에. 네. A가 A, 소문자로는 이렇게 A, 대문자로는 A. 어떤 소리 난다고요? 에 이런 소리가 난다. 이런 소리가 난다. 에 소리가 난다. A는 소리가 워낙 여러 가지가 난다고 말씀드렸죠. 6가지 정도가 나고 있는데요. 제일 먼저 가장 많이 나오는 소리가 A입니다. 에. 그래서 대표 소리라고 해요. 우리가 대표 소리로 A 그러면은 에 소리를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그런데 어느 정도 이것도 규칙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떻게 나는지 단어를 살펴볼게요. 자, 보니까 1번 A는 어떻게 소리 나는지 알아봅시다. 그랬어요. 네, 빨간 개미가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깡통이 있네요. 캔이 있네요. 네, 한번 볼게요. 영어 단어. 네, 왼쪽에 개미부터 개미라는 단어인가 봐요. 자, A, N, T 이렇게 대문자로 쓰고요. 소문자로는 A, N, T 이렇게 씁니다. 자, 여기서 A는 무슨 소리가 난다 그랬어요? 네, 에 소리가 난다 그랬어요. 여기 에 있죠? 에. 그 다음에 N은요. 네, 니은 소리가 난다고 했어요. 니은 있죠? T는 무슨 소리가 나요? 네, 트 소리가 난다 그랬어요. 그럼 한꺼번에 읽으니까 어떻게 나나요? 네, ant. 여기 밑에 있죠? ant. ant 이렇게 읽고요. 개미 이런 뜻이에요. 네, 여기에 다 설명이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자꾸만 이렇게 ant 써보고 ant도 써보시고 이거는 개미라는 뜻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옆에는 깡통 있죠? 그리고 대문자로 CAN이고 요건 소문자로 CAN입니다. 자, C는요 무슨 소리? 네, 크, 키읔 소리 나고요. A는요 에 소리 나고 N은요 니은 소리. 그런데 니은은 끝에 나왔으니까 받침 무조건. 그래서 어떻게 읽어요? Can. 네, 여기 밑에 있죠? Can 라고 읽습니다. 깡통이란 뜻이에요. Can. 네, 이해되셨나요? A는 무슨 소리? 에 소리 난다. 자, 그 다음에 2번. 자, 낱말을 읽어봅시다. 그랬어요. 보니까 그림 보니까 야구 모자네요. 야구 모자가 있고 오른쪽으로는 선풍기가 있어요. 예, 그러면 자, 아이고, 선풍기가 있어요. 그러면 단어 살펴볼게요. 자, 야구 모자는 우리는 CAP라는 단어예요. 자, 어떻게 읽는지 볼게요. C는 무슨 소리? 네, 크 소리. 아이고. 네, 크 소리. 여기 여백이 없어서 여기다가 할게요. 네, 크. 어이구, 안 써지네요. 크. 네, A는 무슨 소리? 네, 에 소리. P는 무슨 소리? 피읍 소리인데 우리는 표기는 비읍으로 합시다 하고 우리가 이제 외르 표기 규칙 있죠? 외국어 표기 규칙에 의해서 비읍으로 써줍니다. 그래서 cap, cap 여기 있죠? Cap, cap, 모자, 야구 모자 같이 생긴 거예요. 야구 모자 같이 생긴 거는 캡이라고 하고, 이제 모자도 이제 여러 가지로 부르는데요. 하여튼 이렇게 야구 모자 같이 생긴 모자를 우리는 캡이라고 합니다. 네, 캡.
그래서 여름에 우리 선캡 있죠? 해 가리는 여기 이런 모양의 이렇게 이게 엄청 많이 내려오죠. 앞에 가리는 차양막이 많이 내려오는 걸 선캡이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선풍기 볼게요. 네, 선풍기는 대문자로는 FAN 이렇고요. 소문자 FAN입니다. 자, F는 무슨 소리 날까요? 네, 피읍 소리. 그런데 표기는 프로 하지만 얘도 P도 P자 이 소리도잖아요. 그러니까 좀 헷갈려요. 그래서 F는 조금 다르게 발음하셔야 된다 그랬죠? 근데 어떻게 다르게 발음하냐면 얘는 F 소리를 내시면 됩니다. P니까. 근데 F는 윗니를 아래 입술에 지그시 깨물듯이 하면서 F 소리를 내셔야 돼요. 그래서 F 소리를 내셔야 됩니다. 얘는 프, 얘는 F, 얘는 프. 표시 구분되시나요? 네, 다르죠? 확연하게. 얘는 F, 얘는요 프. 그렇죠. 틀리죠. 다르죠? 자, F, 프 소리. 그 다음에 A는요, 에 소리. 표기만 쓰기만 이렇게 씁니다. 발음할 때는 F는 꼭 주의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N은 니은 소리 나는데 받침으로 가죠. 끝이니까. 그래서 어떻게 읽어요? Fan 이렇게 읽어주셔야 돼. 여기 펜으로 했지만, 펜으로 표기는 했지만 우리는 F이기 때문에 fan 이렇게 읽어주셔야 돼요. 여기도 펜으로 표기가 되어 있지만 읽기는 fan 이렇게 읽어주셔야 돼요. 네, 선풍기, 선풍기라고는 뜻입니다. fan이에요. 네. 우리 주방에서 환풍기, 그것도 팬이라고 하죠. 그런 모양의 돌아가서 공기를 순환시키는 거. 네. 그 다음 그 밑에 자, 그림이 뭡니까 이거? 네, 이거는 햄이네요. 햄인데, 네, 우리 먹는 햄 반찬으로, 네, 햄이고, 여기는 남자분이 하나 딱 있네요. 네, 자, 보실게요. 어떤 뜻인지. 네, 요거는 햄이라는 단어입니다. 햄은 그냥 우리는 햄으로 불러요. 햄이라는 단어이고요. HAM입니다. HAM 이런 세 개의 알파벳 모여서 단어가 됐죠. 소문자는 HAM 이렇습니다. 자, H는 무슨 소리가 나요? 네, 히읗 소리. A는 무슨 소리? 네, 여기 우리가 에 소리가 난다고. 지금 대표 소리가 에, 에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 M은 무슨 소리? 네, 무, 미음 소리인데 끝에 나왔으니까 받침으로 무조건. 네, M, L, M, N은 맨 끝에 맨 끝부분에, 맨 끝은 아니어도 끝부분에 단어 끝에 나오면 무조건 받침. 네, 중간이나 앞에 나오면 초성으로 될 수가 있죠. 앞에 미음으로 시작되는 소리가 될 수 있는데 끝에 끝부분 중간 다음부터 나오는 거는 거의가 받침으로 무조건 받침으로 간다. 이렇게 됐어요. 자, 그래서 ham 이렇게 읽습니다. HAM은 ham 이렇게 읽고요. 그 다음 옆에 남자가 있었죠 아까? 네, 그러면 요거는 MAN 이렇게 써요. 대문자를 쓰고요. 소문자로는 MAN 이렇게 씁니다. 자, M은요 무슨 소리가 나나요? 네, 미음 소리가 나죠. 네, 근데 얘는 단어 첫째에 왔으니까 받침으로 갈 수가 없겠죠. 말이 안 되죠. 예, 같은 M이라도 끝에 오면 받침이 가고 처음이나 처음 거의 초입 부분에 나오면 그냥 미음으로 시작되는 낱말이 되겠습니다. N은 무슨 소리예요? 예, 네, 우리가 지금 에 소리가 난다 그랬죠? 그 다음 N은요, 니은 소리인데 맨 끝에 나왔으니까 element 무조건 받침. 그래서 어떻게 읽어요? Man 이렇게 읽습니다. Man 남자라는 뜻이에요. 네, 여기 man 있고요. 남자, 남자라는 뜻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A가 들어가는 단어 한번 처음부터 좀 다 읽어볼게요. 네, 제일 먼저 뭐가 나왔냐 나오면, 네, 개미가 나왔고요. Ant 이렇게 읽는다 그랬어요. Ant. 여러분들 책에 이렇게 조금 써놓으셨죠? 네, ant 개미라는 뜻이에요. 네, 여러분들 따라 읽으세요. Ant. 한 번 더 ant. 네, 그 다음에 깡통이 나옵니다. 네, can, can, can. 네, 그 다음에 야구모자가 나오네요. 야구모자 어떻게 읽어요? Cap, cap. 네, 그 다음에 fan. 네, fan, fan, fan. 선풍기, 선풍기입니다. 그 다음, 네, HAM이네요. HAM, ham, ham. 따라 읽으시죠? 네, 햄이라는 뜻입니다. 햄은 햄이죠. 자, 그 다음 MAN 이라는 단어입니다. 이건 어떻게 읽어요? Man, man, 남자, 남자라는 뜻이에요. Man. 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 알파벳 A, A의 소리값 쓴 에, 에다. 이런 이 에가 들어간, A가 들어간 에로 소리나는 단어 오늘 한 개, 두 개, 예, 여섯 개, 여섯 개 살펴보았습니다. 공책에다가 좀 쓰시고요. 세 번씩 쓰시고 10번씩 읽어보기. 아시겠죠? 네, 많이 읽으셔야 내게 됩니다. 네, 오늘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Goodbye, everyone.